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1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시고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이 좀 병상에 누워 있을 때 병상에 누워 있는 다윗을 배반하고 또 이 다윗에게 이렇게 역모를 꾀하려고 하는, 아마도 압살롬과 그 부하들이 있었을 때 지어졌던 그런 시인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1절 말씀 보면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경에 처해 있는 다윗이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 내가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는데 하나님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복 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좀 그런 묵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요, 누군가를 돌봐줄 수 있는 삶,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너무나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누군가를 돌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분명히 그런 삶을 많이 살아왔었는데 다윗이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다윗이 가진 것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은혜를 나눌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에 나와 있는 다윗의 이야기들을 보고 있으면 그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늘 언제나 가난한 자, 곤경에 빠진 자, 심지어는 그의 원수까지도 그들에게 은혜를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1절부터 3절을 좀 이렇게 한번 좀 바꿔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대로 바꿔서 읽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자, 곤경에 빠진 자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에 감사하여 그들을 보살펴줬던 나에게 복이 있을 것이며 나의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어려움 속에서 나를 살려주시고 내가 이 세상에서 분명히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내 원수들에게 맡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 나의 병을 고쳐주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이 곤경과 어려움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아마 다윗이 고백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은요, 지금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그동안 잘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사람으로 그가 올바른 삶을 살아왔던 것, 그가 자신 있게 하나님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그는 잘 살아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곤경에 처해 있는 사람들, 어려움에 빠져 있는 사람들, 그들을 다윗은요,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돌보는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는요, 누군가에게 도와주거나 어려운 일을 해결해주고 힘이 되어줄 때 내가 무언가 있어서 넉넉해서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나도 돌봐줄 수 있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것이요? 그런 것 아닙니다. 위선적인 것, 그것도 안 됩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요? 그것도 하나님 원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해주며 돌봐줄 수 있는 삶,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어려움 속에서, 곤경 속에서 나를 건져주실 그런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돌봐줘야 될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리고 오늘 그 돌봐줘야 될 사람을 한번 돌봐줄 수 있는, 그에게 연락해 줄 수 있는, 또 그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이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귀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기에 이제 나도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어렵고 힘든 영혼들, 곤경에 빠져 있는 영혼들, 가난하고 지친 영혼들, 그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을 생각하며 비록 나의 능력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삶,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눠줄 수 있는 삶, 비록 내가 무엇인가 물질을 나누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내 마음을 온전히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